와우, 당신이 나를 위해서 꽃을 좀 사셨군요. 그래서 이 buy 과거형은 뭐야? buy 과거형은 bought 이렇게 돼요. 전부 지금 과거형을 써놓으라 했습니다. 미안해. 내가 당신 생일을 잊어버려서. 이 forget의 과거형은 뭐야? forgot, get, got이니까. 내 애완견이 어젯밤에 내 손을 물어버렸어. bite의 과거형은 bit가 되겠습니다. 나는 남미에 관한 책을 읽었다. 읽다 과거형 그대로 read. 발음만 바뀌죠. read에서 read. 내 딸은 작년에 간호사가 되었다. become 과거형은 became 이렇게. 도둑이, thief가 도둑입니다. 도둑이 밤사이에 내 랩탑, 노트북 컴퓨터를 랩탑이라고 합니다. 랩탑을 훔쳐갔어요. 그러면 steal 과거형은 stole 이렇게. 나는 작년 겨울에, 지난 겨울에 스키 타러 갔을 때 감기에 걸려버렸다. catch 과거는 catch, caught, caught에서 caught가 됩니다. 나는 어제 내 친구들과 함께 강에서 수영했다. swim의 과거형은 swim, swam, swum에서 swam이 됩니다. A foreigner beat it to me on the street yesterday. 어떤 외국인이 어제 거리에서 나에게 말을 걸었다. Speak 과거에는 speak, spoke, spoken 해서 spoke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고급과정 육십 페이지, 육십일 페이지, 오늘 육십일 쪽까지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한번 닫고, 닫고 나서 육십 페이지로 갔어요. 육십 페이지 갑니다. 자, 이 고급과정은 다 풀기는 풀되 내가 중요하다고 체크한 것만 토익 공부하는 학생들은 공부하세요. 이천일 년에 내가 태어났다. 이천일 년에 태어났다. 행위자가 없기 때문에 이 행위자가 없을 때만 이걸 씁니다. 그 나머지 전부 다 이를 붙여줍니다. 행위자가 없을 때만 저걸 써요. 자, 그는 이브에게 태어났다. 이 행위자가 있잖아요. 그때는 이걸 쓰라. 이거. 아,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태어나다는 뜻이 아니기 때문에 그녀는 그 뭐, 그냥 모든 어려움을 견뎠다. 이 견디다, 참다, 견디다 할 때 이를 써라. 그는 살인, 살인 혐의로 교수형에 처했다. 교수형에 처했지. 교수형. Hang, hang, hang. 이게 교수형이라. Hang hung은 이제 빨래를 걸다. 교수형 hang, hang, hang. 여기 나오네. 여기, 여기, 걸다. 그녀는 벽에다가 새로운 그림을 걸었다. Hung. Hang, 아, hang, hung, hung에서. 아, 삼월 하순에, 늦은 삼월에, 그러니까 삼월 늦게 씨앗을 뿌려라. 씨 뿌리다는 sow. 이것은 바느질하다. Where did you learn to sew so well? 어디서 그렇게 에, 바느질하는 법을 잘 배웠니? 어, 바느질하는 법을 어디서 그렇게 잘 배웠니? 이 sew가 바느질하다. 요거 sow는 씨 뿌리다. 혼돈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기억을 해줘야 돼. 나는 살아 있어야 할 이유를 발견했다. 그래야지 창설했다 하면 말이 안 맞지. 예, 이거 조심해라. 이거, 이걸 조심하라 말이야. 이것을, 이것을 조심하라. 이거지. 내가 말하는 것은. 그들은 십 년 전에 이 학교를 창설했다. 그래서 이걸 조심해라. 이걸 구별하는 것이 시험에 잘 나오더라. 태양이 얼음을 녹여버렸다. 그러면 이제 과거 분사가 부과되는데 이것은 소위 말해서 현재 완료 시제이기 때문에 이걸 써라. 이것은 명사를 꾸며줄 때 이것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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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꾸며줄 때는 이걸 써라. 녹아버린 철이 molten이 mol mol melt melted molten 이렇게 melt는 녹다와 녹이다가 있습니다. 여기는 녹아버린 철은 이 거푸집 속에 부어진다. 거푸집입니다. 거푸집. 주형, 주형물 속에 부어진다. 이 붓다. 그래서 명사를 꾸며줄 때는 molten을 써라. 물론 이런 것은 이런 것은 토익에 안 나옵니다. 이렇게 높은 것은 이렇게 어려운 것은 안 나와요. 자, 나는 맥주를 마셨다 해서 I have drunk. Drunk인데 이게? 아니, 가만있어. Drunk, drunk. <laughs> Oh my god, oh my god. <laughs> 이거 한번 봐보자, 한번 봐봐. Drunk 같아요, 이거. 어디 한번 봐봅시다. 아, 어디가 십이 번. 어, 맞구만. <laughs> 맞아, 맞아. 아, 왜냐면 이제 drunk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명사를 꾸며주니까, 아, drunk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명사가 없으니까, 그래도, 그래도 확실히 해야 되니까, 어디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자, 이게 명사를 꾸미, 꾸, 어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명, 어, 맥주를 마셨다, 이거 쓰고. 아, 이거 뭐야. 이거. 안 되겠어요. 또 지저분했으니까 닦고, <laughs> 다시.
자, 닫고 나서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나는 맥주를 마셨다 해서 drunk. 그 운전자는 술 취했다. 여기 drunk. 술 취한 운전자, 명사를 꾸며줄 때는 e를 붙여라. 술 취한 운전자는 경찰에 체포되었다. 나는 첫눈에 그와, 그녀는 첫눈에 그와 그에게 사랑에 빠져버렸다. 그러면 사랑에 빠지다, 아, 푹 빠지다, 떨어지다, fall, fell, fallen 이거죠. 이것은 이제 쓰러뜨리다니까. 그는 황소를 손으로 쓰러뜨렸다. 이게 쓰러뜨리다. 예. 그 다음에 여기 조심한 거다. 여기 이제 이거 조심해야 된다. 어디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조심해야 돼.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그는 어제 하루 종일 침실에 아파서 누워 있었다. 눕다는 lie, lay, lay. 그렇기 때문에 어제이므로 lay를 써라. She unfolded the map. 그녀는 지도를 펼쳐서 그것을 탁자 위에 놓았다. 놓다는 lay, laid, laid. 이걸 쓰라. 거북이는 알을 해변에 밤에 낳는다. 낳다 역시 lay. 알을 낳다. 나는 그녀의 눈을 통해서 알 수 있었다. 무엇을 알 수 있어서? 그녀가 거짓말하고 있음을. 거짓말은 이거라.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이거 조심하라고. 예? 또 화면이 잘릴까봐 불안하니까 살짝 이쪽으로. 아, 자, 어, 또 저기다, 이거. 또 이거 닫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여기. 나는 이미, 아, 그는 이미 오늘 아침에 면도했다. 면도했다 할 때는 shaved. 명사를 꾸며주지 않기 때문에 shaved. 근데 저기, 저, 깔끔하게 면도한 젊은이를 너는 아느냐. 이렇게 면도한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shaven 이렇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명사를 꾸며주니까 sunken ships 이렇게 되겠죠. 바다 아래 간, 가라앉은 배가 몇 개가 있다. 이렇게. 근데 그 배는 바다 밑바닥에 가라앉았다. 이십사 번, 이십사 번 가라앉았다. 뭐라고 나와? 이십사 번. 그 배는 바다 밑으로 가라앉았다. 이 sunk를 썼죠. 이 sunk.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sunk? 이렇게. 왜냐하면 명사를 꾸며주지 않기 때문에 sunk. 가라앉은 배는 명사를 꾸며주고 이를 붙여라. 이순신 장군은 sink, sank, sunk에서 sank가 이제 가라앉히다죠. 일본의 군함들을, 전함들을 가라앉혔다. sank. 어떻게 맞게 됐나 봐. 여러분, 요 이상이 있으면 꼭 확인해가지고 나한테 예, 메시지를 남기기 바랍니다. 어디 이제 확인, 답을, 답한지 한번 확인해봐야겠어. 전부 한번 하고.
예, 어때? 다 맞겠지. 틀리면 여러분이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자, 행위자가 없는 수동태는 born이고 행위자가 있을 때는 그리고 때나 나타 이외의 뜻일 때는 e를 사용합니다. en으로 끝나는 과거분사는 형용사로서 명사를 꾸며주는 한정적 용법으로 사용됩니다. 자, 단어 공부하겠습니다. difficulty, murder, murder, murder 그래 봤네요. wall, seed, 이거 뭐야? seed, 여기 seed, 그래 seed, seed, D가 빠졌 seed. 그 다음에 seed, 이거, 이거 체크를 해놔야 되겠어요. 이거. Seed. 그 다음에 배우자 learn, reason, stay alive, stay alive, pour, bold, 거푸집 주요, beer, arrest, all day long, beach, ship, under, bottom, admiral, admiral, 그래 말하면 admiral, Japanese, Japanese, battleship, battleship 그렇게 발음합니다. 마지막 육십일 쪽. 자, 올바른 답을 골라라 그랬습니다. 물 하나 마시고. 정말 재미없는 부분이 여기 아주 딱딱한 딱딱한 부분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는 다 하려 하지 말고 그냥 시험에 나오는 부분만 내가 체크해 주는 부분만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그녀는 자기 머리카락을 빨간색으로 염색했다. 그랬기 때문에 이게 염색하다. 그는 자기의 이론을 입증했다. 이것은요, 이것은 둘 다 됩니다. 이것은 둘 다 돼요. 이것은 둘 다 됩니다. 입증하다 할 때는 에, 이거 둘 다 돼요. 이건 이제 명사를 꾸밀 때도 되고 명사를 안 꾸밀 때도 proven이 됩니다. 이렇게 명사를 꾸밀 때는 이것만 돼요. 이것이. 이것만 돼요. 타일레놀이 부작용이 없다는 것은 입증된 사실이다. The shoes were to perfection. 신발이 완벽하게 반짝반짝 닦여졌다. 빛내다. 그렇기 때문에 shine, shine, shine. 이걸 써야 돼요. 이건 빛나다기 때문에. 이건 빛나다 있네요. 달빛이 밝게 하늘에서 어젯밤 빛났다. 어젯밤이기 때문에 shine, shone, shone. 그는 휴식을 취했다. 자기 말을 바람 쐬려고. 바람 쐬다. Wind. 나는 그녀를 의자로 데려가서 그녀를 앉혔다. 앉혔다 할 때는 이걸 쓴다. 근데 이제 이걸 써도 돼요. 예, 사실은 이제 이런 경우에는 앉히다 할 때 둘 다 된다 이것입니다. 예, 칠 번은 답이 뭐라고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다 그때그때 공부를 해가지고 음, 제대로 해놨고.
자, 그 다음에 요 재귀대명사 있을 때는, 재귀대명사 있을 때는 이것만 써라. 재귀대명사 있을 때는 한쪽 끝에 자신을 앉히고, 그러니까 한쪽 끝에 자신을 앉히고 제인은 그 옆에 앉았다. 그러니까 그거 한쪽 끝에 자신을 앉혔다고 말은 한쪽 끝에 앉았다 그 말이죠. 그는 한쪽 끝에 앉고 제인은 그 옆에 앉았다. 비동사 다음에 수동태는 seated입니다. 그는 등을 문 쪽으로 향한 채 앉아 있었다. 비동사 다음에는 seated다. 네. 아직은 토익에 잘 나오는 부분 없어요. 여기, 여기에서는. 아까에서 이미 나와버렸어. 아까에서. The population has in recent years, 인구가 수년 동안, 최근 몇 년 동안 부, 부, 아, 부풀었다, 아, 늘어났다. 이건 이제 명사를 꾸며주지 않기 때문에 과거분사으로 swelled를 써야 됩니다. 내 눈은 대단히 불어, 부, 부올라서 좀처럼 볼 수 없어. 이것은요, 비동사 다음에 이게 보어 올 때는 이걸 씁니다. 또. 이걸 써요. <laughs> 미치겠어요. 다 기억한다는 것이. 예, 쉽지 않죠. 그래서 비동사 다음에 또 이걸 씁니다. 과거분사 have 피피일 때는 이걸 쓰고 비동사 뒤에서는 또 이걸 씁니다. 여기 중요한 거 나왔네. 여기. 여기 중요한 거 나왔어요. 십이 번부터는 중요해요. 예, 십이 번부터는 중요해. 십이, 이거 또 한번 닦아주고. 자, 중요한 것이 나왔으니까 또 중요한 것은 체크를 해줘야지. 이건 중요하단 말이야. 이거, 이런 걸 왜 보더라고. 내가 체크한 것만 해보고 나머지는 그냥 술술 읽어보세요. 자, 그녀는 자기 목 주변에 스카프를 둘렀다. 둘러맸다. 그래서 이게 되겠죠? 감았다. 이런 말이야. 감다. wind, wound에서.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공격에서 중상을 입었다. 할 때는 wound, wounded. 이게 중요합니다. 이것은. 그 다음에 golf has always struck me as a waste of time. 여기 struck야, struck. 왜냐하면 명사를 꾸며주지 않기 때문에. 이게 명사를 꾸며줄 때 이거 쓰고 명사를 꾸며주지 않는 현재 완료 때는 struck를 씁니다. 골프는 항상 나에게 시간 낭비라는 인상을 주었다. strike가 인상을 주다. 나에게 톡 때렸다 말이면 인상을 주었다. 일부 거지들은 neither A nor B. neither A nor B가 A도 B도 아니.